마드리드.
세고비아.
알카사르가 왕이 궁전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왕이
어, 뭐야?
와, 강이 흐르네.
대박이지?
아, 계곡이야.
따라온니?
응.
가자! 짜자잔!
와.
제이, 어디가?
궁전?
어, 뭐야, 이거. 음.
여기 다 지키는 게 아니라 밑에 보시게 되면
와, 이게 아무도 못 쳐들어오겠네. 와.
이슬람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 원래 이슬람의 종교
이거는 다 이슬람 문화래. 어. 이게 천장이 높은 게 옛날에 왕들은 실내 여기서 말 타고 다녀서 그렇대. 와, 신기하네.
우와. 와. 음, 진짜 예쁘다. 와, 오빠 여기 진짜 멋있다.
맞지?
어. 이것도 다 빗물 들어가는 성에 고립되면 물이 없잖아.
응. 응.
비 오면 여기로 해가지고 우물까지 물이 가는 거야.
응.
와, 진짜. 와, 진짜 가까이서. 와, 이게 진짜 신기한 데다, 오빠.
맞지?
어. 소리. 오빠, 여기 너무 멋있다.
맞지?
응.
다른 궁전 같은 거하고 저 산에 눈 떠 있다.
그니까.
맞지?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저분 빠졌다.
응.
<laughs> 빠졌다. 아이고, 괜찮으시나? 어, 오빠 여기 알함브라였나?
알카사르.
아, 알카사르. <laughs> 와, 비행기도 지나가고. 여기가 알카사르 궁전. 아, 여기 올 때는 일찍 오는 거 추천. 어느 명소든 마찬가지다. 사람 없을 때 조용하게 와서 보고 느끼다가 가야 좋은 곳인 것 같아. 와, 뒤에 배경. 와, 뒤에 너무 멋있다.
어, 어,
아까 많이 봤지? 나 상상치도 못했는데 이걸 보게 돼서 내 오늘 처음으로 하고 싶은 게 또 생겼다.
어.
<laughs> 역사 공부하고 싶대.
뭐지?
어.
스페인 역사랑 유럽 역사 좀 묶어서 해야겠다, 맞지?
어. 알고 보니까 와, 입이 이렇게 아씨 이렇게 되대.
<laughs>
입이 안 다물어지대.
음.
아는 것만큼 보인다. 그 말 진짜 진리다.
어, 진짜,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아는 것만큼 보인다.
응.
알고 보자, 다음 여행지는.
알았어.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여기는 세고비아 수도교 보러 왔는데, 아, 세고비아 조용하게 좋네. 마드리드는 좀 서울 같고 여기는 마드리드 북부 지역인데 여기는 마드리드 중심지보다 좀 춥고 산에는 눈도 있고 하루에 사계절 다 겪는 나라인 것 같다. 여기도 신기하네. 보자. 한 보이스. 이번에는 가이드 투어 신청해가지고 한국인 가이드 같이 하고 있는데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아, 나 이제 역사 공부 좀 하려고. 나 공부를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멋있다. 여기가 수도교래.
수도교 보이지?
응.
맞지? 수도교가 뭐 교회 관련된 그런 데가 아니고 물수,
응. 와.
도로도, 다리교 해가지고 물 흐르는 다리 뭐 그런 건가 봐.
음. 수도교 도착. 이거 수도교가 이 옆에 동네랑 저 옆에 동네랑 사이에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가지고 물 흘려 보내려고 만든 건데 이제 저 동네에서 이 동네까지. 근데 이게 일 세기에 지어진 거란다. 아, 이천 년 된 거지. 어떻게 이천 년 동안 이게 유지가 될까? 이게 다 돌인데. 아, 대단하네. 멋있다. 아, 지금 시각 한 시 십오 분. 이제 사람이 점점 많아져. 여기도 열두 시 전에 오면은 좀 예쁜 데서 사진도 많이 찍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는 유명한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밥 먹으러 와봤다. 이게 꽃보다 할배 그거 촬영했다는데 <laughs> 나도 이런 데 한번 와봤네. 여기는 아기 돼지 요리 유명하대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음.
저거 얼굴이구나.
근데 너무 맛있겠다. 와, 껍데기 바삭한 거 봐라. 음, 껍데기는 엄청 바삭하고 맛있고 고기는 진짜 백숙 맛 나네.
음, 진짜.
진짜 부드럽다. 아이고, 고기는 빠지면 안 되지.
아, 날씨 너무 좋네요. 그죠?
엄청 크지?
음,
이게 화면으로는 크기가 잘 안 보이겠다. 저거 산보다 더 커.
음.
실제로는. 엄청 크다.
너무 조용하다.
음.
새소리하고 바람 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그냥 너무 좋다.
음. 가본다, 가보라.
우와, 나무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오빠. 여기 왔는데 이름은 모르겠다. <laughs> 이거 진짜 여행객들 보고 싶은데 오기 힘들어서 못 오는 데인데 오늘 운 좋게 왔는데 나중에 집에 가서 편집할 때 어딘지 내가 찾아서 자막으로 넣어야겠어. 이게 누구 무덤이랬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봐봐.
어, 와, 와, 이거 진짜 크네.
응.
와, 이거는 자로 그린 거래. 그림을. 음. 와, 이게 똘레도 대성당. 똘레도 제일 위에 꼭대기. 가이드 투어 끝나고 신발 사러 또 <laughs> 발에 맞는 거 있는가 한번 가보려고 지금 구글 지도 보고 풋라커 찾아가는 길. 그 가이드님 말씀 들어보니까 스페인 사람들 해가 늦게 져서 낮에는 낮잠 자고 저녁에 아홉 시 돼야 저녁밥 먹는다대.
응. 어. 응.
<laughs>
낮잠 시간이 있다 하더라, 이가.
어, 어, 시에스타.
씨에스, 시에스타인가? 응.
이게 유럽 분위기는 확실한데 번화가 온 느낌 있잖아.
응. 어.
이건 또 처음 느껴보는 거라서 오늘 신발 사고 저녁 먹고 좀 쉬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봐야겠다.
응.
오늘은 역사 공부했거든. 머리 아파가 <laughs> 일찍 자야지. <laughs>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응.
해봐라 해. 아,
응.
이거 봐. <laughs> 해가 이렇게 있다.
아.
와, 너무 신기해. 여기가 솔광장. 솔광장. 요거 있는데 까를로스 삼 세. 아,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지금 우리 둘이 떨어질까봐 나는 더 무섭다, 그게.
어. 어, 저 풋나카 이거.
어디?
저 앞에.
어? 있다. 풋라커 들어가보자.
아, 그냥 이뻐. 신발 사니까 그래 좋나?
많이 걸어가지고. 일단은 요거 싼 거 하나 샀다.